오케이, 오케이. 제가 버블 라이브를 가끔 하는데 러비티가 유튜브 라이브도 자랑할 수 있게 유튜브 라이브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로 찾아왔다.
별이 5개.
원카 챌린지 알아요.
I've got a tragic
민희 왕자님 같아. 공주님이 앞에 있잖아요. <laughs> 너가 너무 좋아서 최애가 바뀔 것 같은데 어떡해? 이 자리. 아, 이 자리는 좀 선 넘네요. 당신 자리. 민희야, 새학기 컨셉 정해봐. 학교를 컨셉을 잡고 다녀? <laughs> 그것도 무슨 소리야? 학교를 새학기 컨셉? 환불 원정대 느낌으로 친구들한테 인기가 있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한 거지. 친구가 환불을 못하고 있는데 곤란해. 내가 환불해줄게. 나만 따라와. 약간 그런 컨셉으로 가지. 그러면 이제 반배정이 망해도 문제 없을 거야. 근데 나도 고등학교 때 반배정을 약간 잘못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고1 때 저를 굉장히 좋아하던 친구들이 한 4명 정도 있었어요. 친구들이랑 2학년 올라가면서 다 꺼졌어요. 내가 그때 친구들이랑 반 같은 데 가려고 이과를 적었거든요. 근데 제가 수학 성적이 많이 안 좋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우리 담임쌤이 너 이거 이과 잘못 적은 거냐고 나보고 물어보더라고. 잘못 적었나? 네, 잘못 적었어요. 막 그랬어. 내가 약간 피곤한 상태였나 봐. 애들이랑 같이 가고 싶어서 썼다는 얘기를 안 해버렸어. 그럼 쌤이 교체해줄게 해가지고 문과 나 혼자 문과 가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아무도 없는 반에 배정됐어. 아, 이게 지금 딱 새학기 시즌이라 걱정이 많구나. 야, 걱정 안 해도 돼. 괴롭히면 말해. 우리 러비티 귀요미 이쁜이가 괴롭힐 일은 없잖아. 가해자는 되지 않기로. 민희야, 남사친 중에 군대를 간 연하 남자애가 있는데 내가 좋다고 고백하면 나도 똑같이 고백해야 할까? 이거 아님? 복사해 왔다고요? 아, 근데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군대 가니까. 글쎄요. 군대 간 남자를 기다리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내가 있잖아. 내가 있는데 누굴 기다려? 플러팅 해달라고요? 당신 자리 내가 있는데 기다리고 기다려. 내가 만난 생각의 시간을 줘. 나 약간 이런 건 좀 약해. 아! 너 주려고 사왔어. 줄. <laughs> 아니, 혹시나 러비티 만나면 주려고. 이제 포인트는 무엇이냐? 너를 위해 가지고 왔다. 내 마음은 온전히 너였다. 집에 있을 때도, 널 만나러 올 때도, 널 만나서. Yes. 환승연애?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laughs> 흔들리는 동공, 이거 어떡할 거야? 아까 녹화를 못했어? 알았어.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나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약간 마음에 들 때까지 시킬 생각이지. 괜찮았어? 괜찮았나요? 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혼자여도 난 괜찮아.
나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익숙할 때도 됐잖아.
근데 그게 왜 좋지? 왜 좋지? 약간 박력 있어서? 나는 민희 박력남. 그래도 러비티가 보고 싶다고 하니까 해줘야지. 아, 가라고요.
아가라 그냥.
아, 가라고요.
아가라 그냥.
<laughs> 저 지금 이거 제 얼굴 보면서 하고 있는 거 아세요? 이 행동을 하는 나를 내가 봐야 한다고. 좀 안타깝네, 내가. 귀여운 맛이 없어요. 제가 아이돌 정신, 맞아. 아이돌 정신! 아이돌 정신으로 해낸다. 강군. 여기 못 지나가요.
여기 못 지나가요.
민희야, 이상형이 뭐냐고요? 여기 있네. 아, 근데 아까 전철 타고 오는데 그 빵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너무 사 먹고 싶었는데 라이브 빨리 키려고 그냥 왔어. 잘했지. 먹고 올 시간이 있긴 했지만 <laughs> 그냥 그렇다고. 그냥 별거 아닌 것에 감동 받아주길 바랬어. 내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December. 원래는 변진섭 선배님의 노래고요. 내가 러비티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이 가사로 담겨 있답니다.
새들은 왜 날아가나, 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이런 노래입니다. 가사가 진짜 되게 간질간질해. 강추! 서울의 달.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4월이 지나면 우리 안에 아무 일도 없듯이 발길을 돌려요. 그래야 마지막 우리 인사가 아름다울 수 있게. 그때까지 조금만 더 참아요. 난 와르르 무너지고 말한 나의 맘은 와르르. 내게 이러지 마 baby. 넌 하루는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그대만 있다면. 노래 진짜 좋아요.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세상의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아무것도 아닌 일의 세계를 님이 바른 대로 써내린 소설의 글쓰니 끝없는 기대 너와의 미래 이뤄질 수만 있다면 몇 번은 다시 써내려. 모든 게 다 새롭지. 매일 바랐던 날들이 눈앞에 펼쳐진다니 내겐 소설 같아 너를 만난 기적.
우리 노래 자꾸 자꾸 Love or Die를 약간 들으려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한 소절 들려드렸어요. 주간아 라이브에서.
너만이 내 숨인 걸 love.
아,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너만.
진짠지 가짠지 뭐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공개되어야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맘껏 to call me crazy. 집착병 아님 psycho. 나도 나 이해 못해. 이 감정이 날 통제하니까. 바닥까지 나를 던진 부서져가는 all my life. 사랑이라 이름 붙인 이 아픔이 아니면 못 버텨나. I can't stop this feeling. 더 빠져 keep falling. 지독한 고통 악몽뿐이지만 오직 내 꿈은 너뿐이야. Love or die. I was lonely. 깊은 밤이 여린 네 용기에 녹아가지. 별거 아닌 다정함이 간절했나봐. 좀 바보같이. Love me right. 까만 어둠 사이를 갈라 내게 닿은 you. 설렘 앞으로도 불어도 멀리 번져가는 물. 언제든 내게 줄 내 답은 say yes. 이 감정이 뭔지 say what you know. 너와 나 like dance like dance. We are 일렁여 one step two step enough. 메말랐던 만큼 타오를걸. I like it like that. I like it like that. I got a thing for you. 그림 같은 찰나. Nobody but you. 터져오른 emotion. 내게 지지 않을 sunflower, sunflower. 절대 꺼지지 않을 love fire, love fire. 더 붉게 타는 우리 mood. 한여름밤의 꿈의 숲. 오직 둘만을 위한 춤. 번져가는 you're my love fire, love fire. Can't believe it. 내게 뭔 얘기겠던. Let me up, let me shine. 낯선 이 떨림마저 fine.
세상은 적 없는 온도 더 높이 날 닿게 하는 너란 fantasy. Like sugar rush high 모든 순간이 baby.
어느새 just dance to dance. We are 완벽해 the best, the best you are. 걷잡을 수 없게 빠져들어. I like it like that. I like it like that. I got a thing for you. 그림 같은 찰나. Nobody but you. 터져오른 emotion. 내게 지지 않을 sunflower, sunflower. 절대 꺼지지 않을 love fire, love fire. 더 붉게 타는 우리 mood. 한여름밤의 꿈의 숲. 오직 둘만을 위한 춤.
번져가는 You're my love fire, love fire.
여전히 hot해, nobody else. 꺼지지 않아 all day. What a 영원한 flare. Even if
Yeah, we got that love, we got mad love, burning hotter than the sun, yeah.
아무도 못 말려 because
I got a thing for you. 내게 닿을래. Nobody but you. 터져오르는 starlight 가득히 들려오는 song for you, song for you. 눈부신 밤을 비춘 love fire, love fire. 널 따라가는 나의 꿈. 가장 뜨거운 날의 you. 멈추지 말아줘 이 춤. 아름다운 You're my love fire, love fire.
이제 가야겠다. 이제 진짜 가야겠어. Good night. I love you.